점프 화이팅!
에이!
화이팅!
에이!
이긴다!
에이! 화이팅!
Nice, nice, nice!
에이!
동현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세 개야, 세 개! 내려가, 구십구!
해봐, 형이 해봐, 형이 해봐.
뭐야!
수비 한 개! 아, 됐어, 됐어. 수비 정상! 수비 좋다!
리바, 리바!
못 가, 못 가!
네, 체크하고! 라인, 라인, 라인!
됐다!
나이스!
가자! 올려!
밀어, 들어가, 들어가!
와! 들어갔죠.
백코트! 백코트!
가자, 점프하지!
화이팅!
까비, 까비, 까비!
화이팅! 오!
형 시야 끄도 돼? 따도 되고.
진짜! 오!
멘탈 좋아, 멘탈 좋아.
파이팅!
파이팅!
아니야. 좋아, 좋아. 시간, 시간, 시간. 대박. 뭐야?
아! 파이팅!
좋아.
수비 좋아! 엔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D! Good D야! 어이! 아이, 빨리, 야, 수비 세!
수비하고, 수비하고!
집중, 집중! 없어, 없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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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
오우야.
아!
어야.
오!
뺏긴 거 아니야?
우리 둘이야.
잠시만, 잠시만. 지금 타이머 하나 보자. 타이머 하나만 주세요. 타이머 하나.
들, 들어갔어요. 네.
나이스! 굴리!
나이스!
번호 나이스!
오. 그만, 그만, 그만. 오! 오! 나이스! 화이팅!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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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지금 지금. 괜찮아. 백코트. 그렇지 그렇지. 화이팅! 오!
봐봐, 봐봐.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팀장님, 팀장님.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영태랑, 영태랑 일단. 빨리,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형, 형 믿음을 가져야 돼.
어?
믿음을 가져.
이거 믿음 갖고 얼마나 배신 많이 당했는데.
믿음을 가집시다.
아이.
Good shot! 오! 백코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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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예! 다시 수비 셋, 수비 셋! 받아, 상대 받아, 상대 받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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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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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 잘해, 마무리 잘해. 계속 붙으니까 니는 중간에 좀 계속 걸어줘. 마무리 다 하고 와, 마무리 다 하고 와. 대훈이는 대훈이는 동현이
마지막 동현이랑 영상이 교체. 오케이. 아 잠깐, 우리 일 분 남았 다치지 말자.
네.
해도 돼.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그래도 집중해야 돼.
네.
깔끔하게 경기는 너무 좋아. 아, 삼 점 팔 없어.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네.
원, 투, 쓰리.
잘 찍어요.
나올 거야. 에이, 나이스.
아, 영상이 good, 영상이
나이스. 공 받아줘, 공 받아줘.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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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거 차, 이거 차, 이거 차.
Good shot!
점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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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네. 리바! 나이스! 하야!
나이스! 상대 팀파울이야, 정우야?
다섯 개 아니야? 다섯 개 아니야? 삼 번, 삼 번 다섯 개 아니에요?
삼 번 다섯 개. 파울 다섯 개.
아, 좋아, 좋아, 수비하자.
수비, 수비!
됐다.
아, 나이스!
아! 아! 화이팅!
마무리 잘하자.
마무리!
이 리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
아, 좋았다.